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9장 말씀을 봅니다. 지난 시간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 백성들이 사무엘을 찾아서 왕을 요구를 하죠. 왕을 세워달라고. 왜냐면은 이 사무엘이 그들의 왕 되어주길 바랬어. 근데 이제 사무엘은 그렇게 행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아들들을 사사로 세워서 그들을 왕 삼으려고 했죠. 근데 이 아들들이 그 요엘과 아비야라는 이름답게 살지를 못해요. 어떻게 삽니까? 이 돈을 받고 자기들의 양심을 팔고 이 재판을 하고 굽게 행동을 하는 이 굉장히 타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요, 다시 사무엘을 찾아와서 왕을 달라는 거예요. 이 다른 나라의 왕들처럼 우리를 이렇게 잘 인도해 줄 왕을 달라. 그래서 오늘 9장 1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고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었다. 그리고 그는 아비엘의 아들 스롤의 손자 베고랏의 증손 아비야의 현손 베냐민 사람이었다 라고 성경은 소개합니다. 사람을 소개하기 전에 아버지를 소개하는데 이 아버지의 이름이 기스라고 합니다. 기스는 이 용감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베냐민 지파에서 용감해. 여러분, 베냐민 지파에서 용감하고 그는 아비엘의 아들 스롤의 손자 베고랏의 증손 아비야의 현손, 이 4대조까지, 그 아버지의 4대조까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 이스라엘 민족의 가장 최선봉은 누가 서냐면요, 베냐민이 섭니다. 베냐민의 이 돌팔매 부대가 강력함을 자랑해. 근데 이 베냐민의 돌팔매 부대, 그 중에서 베냐민 중에서 가장 용맹한 자. 그러면요, 이스라엘 전체에서 뭐하다고 봐도 되는 거예요? 제일 용맹한 자라고 봐도 되는 거죠. 이스라엘 전체에서 왕이 될 만한 최고의 가문, 그 최고의 남자에게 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아들이 어떤 아들이냐면 2절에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다. 사울이라는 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울을 소개하는데 5대조까지 소개를 하는 거야. 여러분, 사울은요, 이름의 뜻이요, 구하여 얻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왕을 막 철저하게 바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요, 이 사울이라는 소년이 이름도 그래, 집안도 그래.
거기다 준수한 소년이라고 하는데 이 소년이 우리가 생각하는 나이가 어린 소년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얼굴이 아주 잘생긴 연예인 뺨치게 생긴 사람이 누구라는 거야? 사울이라는 거죠. 집안도 좋고 부모도 훌륭하고 가문도 훌륭하고 파도 파도 어때요? 야, 인간적인 만족이요 넘쳐나는 그런 사람이 사울이었다라는 거야. 그런데 그 집에 일이 생깁니다. 어떤 일이 생기냐면 3절을 보시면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를 잃어버려요. 암나귀를 잃어버렸다는 건 암나귀를 약탈을 당했다는 거야. 이스라엘에서 가장 용맹하고 가장 유력한 그 집안의 암나귀를 누군가 도둑질해 갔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집안의 명예를 걸고 사울을 보냅니다. 너 가서 암나귀를 찾아오라는 거야. 그런데요, 4절에 뭐라고 합니까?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그곳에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했다. 두루 다녔는데 못 찾고 두루 다녔는데 못 찾고 또 두루 다녔는데 못 찾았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요, 필요 없는 구절은 한 구절도 없어요. 세 번을 걸쳐서 말하는 이유가 있어요. 결국에는 이 사울의 등장부터 하나님은요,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냐면, 야, 사울이요, 훌륭한 사람. 세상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부족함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 외모도 훌륭해. 집안도 훌륭해. 거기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모든 조건을 다 갖췄어. 마치 저 세상에 있는 다른 나라를 통치하는 저 왕들의 모습과 이 사울의 모습을 비교했을 때 사울의 모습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이 사울은요, 그 등장 첫 번째 소개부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찾고 또 찾고 찾는데 못 찾는 사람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사울의 이름의 뜻이 뭐라고 했어요? 구하여 얻었다라는 뜻이야. 그런데 정작 그의 삶 가운데 구하여 얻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왜 구하여 찾지 못합니까? 여러분, 왜 아무것도 찾지 못합니까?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그의 삶 가운데 찾지 못하도록 역사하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기드온이라는 훌륭한 사사가 있었잖아요, 이스라엘에. 기드온이 너무 훌륭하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그에게 왕이 돼달라고 부탁하거든요. 그때 기드온이요, 물론 자기 마음은 실제로는 안 그러지만 어쨌든 말로라도 뭐라고 합니까? 22절 그 사사기 8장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백성들이요, 당신이 우리를 다스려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해요. 근데 기드온은 뭐라고 합니까? 아니야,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를 다스리신다 라고 말하잖아요. 인간이 볼 때 완벽한 사울이에요. 하지만 그 사울 때문에 이스라엘은요, 앞으로 엄청난 고초를 겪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사울에게 있지 않으셨기 때문이에요. 이 이후에 이제 사무엘상 16장에 가서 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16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여러분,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누구를 말하는 거겠어요? 이 다윗의 잘난 형들을 보고 말하는 게 아니야. 사울을 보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윗의 이 형들을 이렇게 조명해주는, 비춰주는 이유는 뭐예요? 결국에는 사람의 눈에 괜찮은 왕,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어떤 왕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분명히 향하고 바로 서 있는 왕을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품고 우리가 함께 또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요, 여러분, 우리 인생을 위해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요, 내가 흠이 하나도 없어서요, 내가 스스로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해서요, 흠이 하나도 없는 존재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요, 흠투성이라도 이 하나님이 손대어서 역사하는 삶을 여러분 원하십니까?
누구라도 당연하게 흠투성이지만 하나님이 손대서 역사하시는 삶, 그 삶을 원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내 스스로요 너무 잘나고 완벽하면요 하나님 손대시지 않으세요. 스스로가 부족함이 없다 여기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할 이유가 없잖아요. 내 스스로 부족함이 없다 생각하는데 하나님 앞에 구할 이유가 없잖아요. 여러분, 오늘도 이 새벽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목자 되심을 여러분 먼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세요. 하나님, 오늘도 내가 구하여 얻은 인생, 내가 구하여서 누리는 인생이 아니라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요. 오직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에서만 내가 살아갈 수 있음을 내가 고백합니다. 그리고 주님께 그렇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제대로 할 줄도 모르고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제대로 행할 수도 없지만 우리의 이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의 손을 들어서 사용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도 사라지기를, 그렇게 거듭나기를 이 시간 함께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